너 그 소식 들었어? 고발뉴스에서 마트를 한대.
어디로 가야 돼?
가긴 어딜까? 인터넷 쇼핑몰이라고. 포털에서 고발마트를 검색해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제품들이 은하계 최저가로 공급되고 있어.
고발마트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고발마트에서 만나요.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미래통합당 나쁜 놈들이라. 빤스 목사 전광훈이 화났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입원 치료 중인 사랑제일교회 전광훈 목사가 미래통합당과 조선일보의 서운함을 토로했다고 주진우 기자가 전했다. 주 기자는 20일 KBS 라디오 주진우 라이브에서 전광훈 목사가 지금 나오는 언론 보도에 대해 불만이 많더라며 특히 미래통합당과 조선일보 보도에 억울해했다고 말했다. 주진우 기자와 사전 진행한 전화 인터뷰에서 전광훈 목사는 먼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고 병원으로 이송되는 과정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고 턱에 걸치고 있었던 이유에 대해 해명했다. 그는 구급차 문을 닫기 전에 인사 나온 장로님들이 잘 다녀오라고 해서 그때 차 안에 들어가서 마스크를 턱 밑으로 내리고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잘 다녀오겠다. 그렇게 말하는 순간에 기자가 사진을 찍어서 전광훈 목사는 마스크도 착용 안 했다. 이렇게 일면 톱으로 보도했다고 불만을 표했다. 이어 주진우 기자가 웃는 모습 조선일보에서도 보도했다고 하자 전광훈 목사는 조선일보가 그게 인간들이냐며 전부 다 거짓말이라고 주장했다. 주 기자는 또 통합당, 조선일보 대형교회 목사들은 목사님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떠보자. 이번에 겪어보니까 통합당은 더불어민주당보다 더 나쁜 놈들이라고 전광훈 목사는 목소리를 높였다. 전 목사의 이 같은 발언에 대해 주 기자는 선거 때마다 중요한 일마다 자기를 찾아와가지고 부탁하고 애걸복걸하던 미래통합당 사람들이 지금 자기한테 선을 그으려고 한다. 그리고 조선일보도 자기를 비난한다며 굉장히 서운하다는 게 전광훈 목사의 주장이었다고 부연했다. 주진우 기자는 거듭 전광훈 목사가 저들과 오랫동안 같이 일했는데 서운하다고 한다며 이어 미래통합당의 전 목사 주장과 관련해 반론이 있으면 바로 들어드리겠다고 전했다. 한편 광화문 집회 직후 미통당은 관련이 없지만 그래도 집회에서 나온 발언을 새겨들어야 한다며 절반쯤 발을 걸치고 있던 미통당은 시간이 지나며 코로나19 상황이 악화되자 급격하게 전광훈 목사 세력과 선을 긋고 있다. 미통당 주호영 원내대표는 20일 기자들에게 8.15 집회는 하지 말았어야 했다며 꼬리 자르기를 시도했지만 지금껏 전광훈 목사 세력을 앞세워 정치적으로 이용한 사실을 기억하는 네티즌들이 미통당이 주범이다라는 해시태그를 달며 여론을 환기하고 있다. 당황한 주호영 대표와 조선일보는 광화문 집회 일주일 만인 22일 결국 전광훈 목사를 용서 못한다. 그는 대가 치러야 한다는 취지의 강력한 인터뷰 기사를 내놓기에 이른다. 전광훈 목사를 이용하던 미통당, 쓰면 뱉는 그들을 보며 하물며 깡패 양아치들보다 의리를 지키지 않는다는 네티즌들의 비난이 이어지고 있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